안녕하세요. 개송이 볼링 채널입니다.
오늘은 우레탄 하나 꺼내지 않겠다.
처음 오시는 분들은 뭐 이딴 남들도 볼링 영상 올리고 노나 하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잘 치는 사람들은 영상을 자주 안 올리잖아요.
이거 봐. 조심해. 어?
그래서 제가 볼링 중독자들 볼링 영상 찾아다니는 하이에나 분들 족밥 영상 보면서 자신감 얻으라고 올립니다.
됐다. 와, 거기.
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많은 볼링 영상 및 실시간 라이브 방송 구독해서 알림하시고 보면서 자신감 얻고 가세요.
아, 좋아, 좋아.
제가 만만해 보여도 가끔 뽀록이 터질 때가 있어서 노블레스 상주분 덤비실 분 덤벼주세요.
아, 좋아, 좋아.
1대1 박제시켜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날은 사람 아닌 모드여서 분량이
아, 그러네.
골프장 갑자기 좋은 것 같아.
적어 까비 영상도 저는 포함시켰습니다.
아.
공 참석하신 분들 보기 편하라고 스트라이크 영상만 올렸습니다. 역시나 캡슐뻥이라 오늘도 마지막에 뽑기가 있습니다.
아이, 나이스.
즐감요.
자다. 자다 일어나서 그래.
막.
볼을 딱 아, 나이스. 뭐지? 군고구마 모자 쓰고 왔어.
아, S. 가지.
와. 돌았어? 와, 계속 앞으로 지나가. 일자로 오는 거 자꾸. 어, 네. 배터리 다 먹었겠다. 와.
아, 미치겠네, 진짜. 오, 한 번 더.
아니, 오면 항상 나타나, 어디선가. 어? 우리가 오면 어! 언니는 알아서 살아난다니까.
잠시만요.
<laughs> 와! 아이, 이게 아까. 아, 이미 올려놨대. 이미 올려놨대. 한 13점 오버했나봐.
아니, 은하야, 은하. 은하 같은 거.
아.
1, 2.
어, 잘하나.
아.
누나, 나
오, 나이스. 오!
아, 하나 나왔다.
무서웠어. 잘한다.
오, 나이스.
아, 좋습니다.
오.
아.
오. 아, 이거 내가 와? 아, 춥다 그래갖고.
아까 13.5였어.
아, 이쪽이다. 어, 알았어.
알긴 뭘 알아 바로 초기화되면서.
여기. 그 약간 이쪽으로 던지네. 아까도 이렇게 했는데, 얹기긴 했는데.
어! 10점 맞았어. 얘가 107점 성공이야, 성공이야. 왜 저래, 성공이야. 성공이야. 성공이야, 성공! 성공.
어, 나이스. 오.
봤어, 몸이
야, 오늘 회좀 뽑아야 된다.
플랫.
아, 나 아니지? 활동이지? 나이. 어! 아, 나이스.
어, 오. 오. 2인조 했으면 어떻게 됐으면 진짜.
야, 뭐야, 저거. 저 참치는 뭐야?
오.
와! 야, 그 와중에 커버하려고 그랬어. 기회가 없는지 모르고 커버해야지 했더니 얘가 무슨 커버라니.
여기도 오늘 최고 점수인데?
아, 나이스. 아이고, 아이고. 아, 203.
누나가
너 왜 이리로 갔어? 아.
스텝을 생각하니까, 뭐야. 어, 진짜야? 해야겠다. 깔끔하게.
아, 잘못 났다. 들어갔다. 진짜로 살짝 꺾었어. 뽑아야지. 아. <laughs> 좋다. 아, 좋습니다. 어이. 오, 좋다. 어이. 어이. 와. 야. 아이. 한 번 더. 좋아. 아이. 마지막에 비도 뺐네. 헤헤. 202. 아, 저렇게 잘 펴놓고 또. 얘 지가 지금 고생했네.
이제 뽑으러 고고. 그동안 모은 폐지 9개로 3번의 뽑기를 하겠습니다. 지지 공사가 만료하는 분위기를 조금 느꼈지만 닥치고 고고하겠습니다.
다시 뭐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내가 방금 널 준 것 같은데. 이게 세 개 뽑아? 어.
아, 많이 남았네.
다른 교환 의학. 아, 씨, 왜 진짜. 아, 시원, 에이씨, 뚱.
오케이. 갖고 있어봐.
투뚱캔. 투뚱캔.
아,
지우기 뭐야? 아, 얘 가렸어.
아씨, 너무 많이 남았는데?
한 주 동안 또 쌓일 거야. 한 번에 세 개밖에 못 뽑으니까. 너 주말에 못 오잖아.
나올 것 같은데, 이 정도면?
뭐야, 안 보여. 뽀송뽀송 양말.
뽀송뽀송.
양말이야, 양말.
이건 거기 보여줘도 카메라로 잘 안 보여. 그냥 보는 게 나아.
응.
파운드. 아, 오리온.
어?
오리온 카스타드.
오리오?
아, 파운드로 보였어.
아.
봉지.
봉지, 에이, 야. 그러면 바꿔.
야, 카스타드만 바꿔가자.
어.
아, 한강 보고 싶은 날이네요.
양말도 받아, 양말이랑 카스타드.